당연하게 감수해야 했던 불편함을 하나하나 해결하는 혁신적인 제품을 개발하여 고객들에게 새롭고 혁신적인 가치를 선물하고 싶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스마트름뱅이 대표 윤혜진입니다. 저희 스마트름뱅이는 이천십팔 년 유월 휴대용 신발 관리기 아이템으로 창업하였고 약 이 년에 걸친 기술 개발을 통해 신발의 약, 신약이라는 브랜드를 런칭하였습니다. 라이프스타일 가전이 트렌드인 최근 생활 가전 시장의 신발 관리, 발건강을 슬로건으로 세계 최고의 신발 관리기기 전문 업체로 성장하는 것이 목표입니다. 신약은 매일 뺄 수 없는 신발을 한 번에 건조, 살균, 탈취해주어 매일 새 신발처럼 간편하게 관리해주는 제품입니다. 신약만의 특징으로는 안에 센서가 신발 내부 환경을 측정해 최적의 살균 시간을 자동으로 설정해주는 오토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또한 휴대용 제품으로 최초로 양쪽 신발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으며 대용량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세련된 디자인으로 이천십구 굿디자인 어워드에 선정된 제품입니다. 저희 스마트름뱅이는 영업 마케팅 인력 두 명, 기술개발 인력 네 명, 디자인 두 명, 총 여덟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각 분야의 경력이 풍부한 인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작지만 탄탄한 분업과 협업으로 이 년간 총 열다섯 개의 시제권을 확보하고 제품 출시와 동시에 삼 개월 만에 첫 수출 계약을 이끌어냈습니다. 올해 두 번째 참가한 씨이에스에서 신약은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. 더욱이 올해는 코로나 사태로 위생기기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. 이러한 흐름에 얼마 전 일본과 첫 수출 계약을 맺을 수 있었는데요. 코로나 사태라는 위기를 극복하고 오히려 기회로 삼아 해외 시장에 적극 진출하고자 매진하고 있습니다. 신약의 차세대 모델로 경북 아이티 융합산업기술원과 아이오티 기술을 접목한 차량용 신발 관리기를 개발하였습니다. 차량 이동 중 휴대폰 및 자동차 인터페이스와 연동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차량용 신발 관리기는 차를 오래 타시는 영업직분들, 골프, 등산 등 레저를 즐기시는 분들이 편리하게 신발 관리부터 보관까지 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현재 일 차 시제품 개발을 완료하였고 어, 보완하여 내년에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유월이면 코로나 사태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신약을 더 좋은 환경에서 세심하게 만들기 위해 생산기지를 중국에서 한국으로 옮겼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